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전남 여수로 출장을 왔는데요. 여기 이제 디자인스타라는 미술학원 이제 통학버스에 이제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를 장착을 할 건데요. 카메라는 우선 여기 앞에 하나 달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차량 측면에 이렇게 장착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제 뒤쪽도 어느 정도 이제 높이 맞춰서 이렇게 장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총 전후 좌우 총 4개의 카메라를 장착을 할 거고요. 그렇게 해서 3D 어라운드뷰 주행중 녹화까지 되는 옴니뷰 NS4 제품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작업 중간중간 사진도 남길 거고, 그리고 작업 끝나면 동영상으로 자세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지금 이제 여수에 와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3D 어라운드 view는 이게 카메라가 높은 위치에 달리는 게 이득입니다. 그리고 카메라 4개가 위치가 거의 동일선상에 있어야 구현이 확실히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에도 가장 높은 곳에 장착했고, 지금 사이드 카메라도 이렇게 물받이 바로 이제 위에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뒤쪽 카메라도 이렇게 보시면 원래 이제 상시로 보는 이제 후방 카메라가 있으신데, 그 바로 옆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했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카메라 4개가 거의 다 동일선상에 이제 위치하게 되겠죠? 자, 이제 배선 마무리하고 고정 잘 해서 이제 또 동영상으로 또 남겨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전남 여수에 와서 학원 이제 통학버스 차량인데요. 기아 그랜버드에다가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장착을 끝냈습니다. 고정까지 다 끝냈고요. 카메라 장착 위치는 앞에 이제 동영상에서 보신 그 위치 최대한 이제 올려서 이제 장착을 했고요. 자, 기본적으로 주행하시면서 이제 보는 view mode인데요. 좌측 이제 top view, 그리고 후방 view. 여기에서 저희가 이렇게 항상 장착해드리는 이 view mode 스위치, 여기 자동차명을 이렇게 누르시면 view mode가 이렇게 바뀝니다. 이게 좌측, 그리고 우측 3D, 자, 그리고 rear bird view, 그리고 전체 top view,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좌측 깜빡이 넣으시면 이렇게 이제 좌측 이제 3D view를 보여주고요. 이때도 view mode 스위치를 누르시면 이렇게 살짝 당겨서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모드로 이제 변경이 됩니다. 자, 다시 누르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고요. 그리고 이제 우측 깜빡이. 자, 그럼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살짝 당겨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자, 이제 원상태로 돌아가고요. 자, 이제 비상 깜빡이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top view하고 rear bird view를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이때도 버튼 누르시면 이제 front bird view로 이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다시 누르시면 전체 front bird view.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시 한번 누르시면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후진하실 때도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요 view를 보시는데, 이때도 view mode 스위치를 이렇게 누르시면 rear bird view, 이제 rear 카메라 이제 full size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장착하고 그리고 이제 사용하시는 이제 방법까지 이제 설명드렸고요. 녹화된 영상 이제 보시는 거 이어가겠습니다. 자, 옴니뷰 NS4는 주행 중에도 이제 녹화 기능을 이제 지원하는데요. 주차 중에는 녹화 안 됩니다. 제공해드린 요 리모컨이 있어요. 여기에서 요 메뉴 버튼 짧게 누르시면 이렇게 플레이리스트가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1분 단위로 해서 이렇게 이제 날짜별로 항목이 있는데요. 이때 여기에서 화살표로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녹화된 영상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1번 채널이 이제 프론트고요. 그리고 2번이 이제 맨 뒤에 있는 리어 카메라. 자, 그리고 3번이 이제 좌측이고요. 자, 그리고 4번이 우측 카메라입니다. 이렇게 이제 주행중 녹화 기능까지 이제 지원을 하기 때문에 4채널 블랙박스로도 활용이 가능하죠. 이렇게 해서 옴니뷰 NS4 기아 그랜버드 여수에서 작업 잘 끝내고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